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인구의 대이동, 경부축이 지고 서해축이 뜬다 라는 제목으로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삼성, LG, 기타 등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기업이 있어요. 이 기업들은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을 선호를 하고, 자, 대기업의 이동은 무엇을 뜻할까요? 인구의 이동을 뜻합니다. 인구가 이동한다는 것은 부동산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어디를 선호하고 어느 쪽으로 갈지를 예측하고자 하는 게 오늘 강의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부동산의 절대적인 힘, 수요와 공급을 알아야 됩니다. 자, 부동산의 수요 공급을 알기 전에 전 세계의 모든 산업직구는 이 수요와 공급의 논리에 의해서 적용이 됩니다. 자, 자동차를 찾는 이가 100명 있습니다. 그런데 만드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생산량이 90대다. 그러면은 그 자동차를 필요로 하는 사람보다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값어치가 더 크죠. 자, 부동산 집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찾는 이가 10명 있습니다. 근데 집이 11채네요. 그러면은 이 집값은 떨어지기 마련이죠. 그리고 집의 숫자보다 찾는 이가 더 많을 때 그 집값은 올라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면은 수요와 공급, 그리고 공급과 수요를 나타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의 절대적인 영향력, 수요 공급은 무엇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정답이죠. 인구수의 증가를 예상을 하면은 어느 부동산이 어느 곳이 더 많이 오를지를 알아맞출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 지역에 인구의 증가가 나타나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이 많아진다. 가장 먼저 집을 져줘야겠죠. 두 번째, 도로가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세 번째, 대표적인 교통편이죠. 철도가 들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도로 밑에는 무엇이 깔릴까요? 수도관, 가스관, 인터넷선 등 기본 도시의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반드시 시그널이라는 게 나오게 돼요. 그 시그널을 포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도로 계획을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철도 계획만 알 수 있다면 인구의 증가 추이를 예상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자료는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수의 추이가 나오게 되는데요. 5178만 579명이라고 통계청에서 우리나라의 인구를 통계를 냈고요. 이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인구 성장률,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이를 볼 수가 있고요. 인구수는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흔히 아는 상식으로는 애를 낳지 않기 때문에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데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나고 있는 아이보다 노인들의 사망률이 더 적기 때문에, 즉 태어나는 애들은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점점점 오래 살기 때문에 인구수는 늘어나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때가 되면은 꺾은 선분의 그래프가 꺾이게 되면은 어느 순간부터 인구가 폭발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시도별로 인구 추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인구는 1324만 명, 그리고 서울 인구는 97만 3천 명. 그래서 서울과 경기권에 대한민국 5천만 인구의 약 3분의 1.5, 그러니까 약 5분의 2 정도가 서울 경기권에 대부분 몰려 살고 있다는 통계 자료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부산, 경남, 인천, 경북, 대구, 충남, 전남, 전북 순으로 현재 인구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기와 서울권을 반드시 부동산에는 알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평균 연령, 대한민국의 평균 연령은 어떻게 되나 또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평균 연령은 전체 인구가 2011년도서부터 2020년까지 약 10년간 한 4살 정도가 더 늘어났어요. 중간 평균이 38세에서 2011년도 38세에서 2020년도 42.6세로 증가를 하게 됐고, 여기서 재밌는 거는 남자가 여자보다 항상 2년 빨리 죽더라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가 평균적으로 2년을 더 살고 남자가 평균적으로 2년을 여자에 비해 빨리 죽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궁합이 좋으려면 2살 연하의 남자를 만나는 것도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평균 연령을 보면은 82.7세예요. 82.7세. 여기도 남자 여자에 대해서 통계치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한번 주목해봐야 될 건 뭐냐? 전에 봤던 화면 42.8세 대한민국 허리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평균 기대수명은 82.7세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을 딱 탔을 때 내가 한 42세 정도 돼 있다 라고 하면은 지금 지하철 전체 사람들 중에서 내가 절반 정도 나이를 갖고 있네. 한 중간층 정도 되겠네. 그래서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 한 절반 정도 있겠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한 절반 정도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보면 좀 계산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인구 증가를 예측을 해야 됩니다. 지금 서울의 경기권의 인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나머지 행정구역들이 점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인구를 증가시키는 주된 요인이 무엇일까요? 서울 경기권에 폭발적으로 인구가 늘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번 보시자고요.
먼저 첫 번째, 관광지가 있습니다. 관광지. 이게 무엇이냐? 사람을 땡기는 재미있는 요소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 서울, 경기권에 지금도 많고 앞으로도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하고요. 국가개발 사업입니다. 새만금 재생에너지 비전 선포라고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 전에 TV에 나와서 신문에 나와서 발표를 했죠. 그래서 국가개발 사업, 이거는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하늘이 무너져도 진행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합니다. 대기업의 이동입니다. 삼성, LG, 현대, 한화, 신세계, SK 등 대기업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알아맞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과연 내수와 수출 중에서 무엇으로 먹고 사는 나라냐? 제가 지금 수출이라는 글자를 좀 더 크게 줌 아웃을 했는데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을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자그마한 섬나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내수 시장이 너무나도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기업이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 다 수출을 염두하고 사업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수출 수입을 대표해서 통계를 내는 사이트죠. 기관이죠. 그래서 네이버에 가서 무역협회라고 검색을 하면 이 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이트는 빅데이터, 무역통상정보, 회원 업무 지원, 무역통계, 협회 안내 등으로 나타내 있고 사무실 위치는 코엑스에 위치해 있어요. 한국무역협회 홈페이지 자료고요. 자, 여기에서 주요 수출입국이라고 총 4개를 뽑습니다. 미국, 중국, EU, 일본 총 4개국을 선정을 했는데 이 중에서 수입과 수출의 비중을 보면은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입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고객으로 삼고 있는 주요층이 어딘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미국 통계 자료를 보면요. 어떻죠? 지금 수출이 작고 수입이 많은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EU는 어떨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출과 수입 큰 차이 없이 반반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반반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중국이 우리나라의 주요 먹거리, 주요 대상국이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주요 수출입 현황표입니다. 그러면 이런 자료를 봐도 한눈에 보기가 좀 더 쉽죠. 그래서 IMF 세계 통계 자료입니다. 한국 무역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표고요. 주황색은 3대 수출국, 약간 짙은 파란색은 3대 수입국, 노란색은 3대 흑자국, 하늘색은 3대 적자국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색깔 중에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어느 색깔 표가 가장 많이 찍혀져 있는 곳이 좋을까요?
우리한테 효자국이 될까요? 보시면은 여기 3대 흑자국이라고 나와져 있는 요쪽 바운더리가 주요 고객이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여기 정가운데에 위치해 있고요. 그 서쪽 편에 3대 흑자국이 많이 몰려져 있구나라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쉽게 얘기하자면 추운 겨울날 오뎅을 팔아요. 오뎅을 파는데 아무도 없는 산골짜기 가서 파는 것보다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역 앞에서 파는 게 장사가 훨씬 잘 되겠죠. 그런데 오뎅 하나를 팔 때마다 사람이 없는 곳에서 들고 와서 하나 팔고 또 사람이 없는 곳에서 들고 와서 하나 파는 것보다는 사람이 많은 곳에 오뎅을 많이 끓이고 있다가 하나하나 바로 파는 게 좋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이라는 한반도를 기점으로 서쪽으로 달라붙을 수밖에 없다. 무엇이? 기업이. 그러면 기업이 이동을 한다면 아까 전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 국가에서는 이렇게 대화를 나눕니다. 야, 삼성, LG, 현대, 한화, 신세계, SK 서쪽으로 달라붙을 수밖에 없지. 그러면 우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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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자, 삼성이 달라붙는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지자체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너네 일자리 몇 개 만들 거야? 한 6만 개 만들래? 그러면은 거기에 곱하기 3. 그래서 한 18만 개의 거주지를 내가 만들어줄게. 18만 명이 먹고 살만한 신도시를 만들어줄게 라는 계산이 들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신도시를 만들 때 그냥 무턱대고 계획 없이 만들지 못하죠. 그래서 도로계획과 철도계획 더불어서 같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황 색깔 표, 그 수출국을 보면은 중국과 중국 및 베트남, 미국이 우리나라 주요 수출국이라는 게 확인이 되고요. 3대 수입국, 중국, 일본, 미국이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하늘 색깔 3대 적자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일본은 글쎄요, 여러모로 잘 도움이 되지 않는 나라로 이렇게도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3대 흑자국이라고 나와 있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쪽 바운더리를 중심으로 기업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2020년 현대 대한민국은 어느 지역을 키우며 대기업은 어느 지역으로 들어가는 것을 선호를 할까요? 보물지도죠. 대기업의 이동, 인구의 이동, 부동산의 변화를 예측을 해야 되는데, 자, 이곳 평택 항만을 중심으로 서해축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경부라인 축에서 경기도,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축으로 이동을 했다면, 왜냐하면 부산의 항만을 통해서 미국이나 일본으로 수출하는 게 우리나라의 수입 수출의 젖줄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서쪽으로 이동을 한다. 무엇을 중심으로? 평택 항만을 중심으로. 그래서 그 항만을 기점으로 철도 라인이 이와 같이 깔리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나누는 요 가운데를 접점으로 여기가 화성 송산이라는 지역이고요. 송산 그린시티라는 어마무시한 동탄, 서동탄이죠. 그쪽에 인구의 폭발적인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곳을 중심으로 서울 경기권에는 지하로 들어가는 지하철 개발이 되고 있고요. 요 파란색과 빨간색이 만나는 기점 아래쪽 빨간색은 106, 105, 104, 103, 102, 101 충남 홍성, 충남도청 우측 부분까지 지상철, 정확한 명칭은 서해선 복선전철, 시속 250km로 달리는 KTX가 깔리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위성지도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고수의 땅 따먹기 계속됩니다.